아니, 유튜브 보면서 뒹굴뒹굴하고 있는데 데이터가 안 떠집니다. 맞아 이게? 한국에서 데이터가 안 떠지는 데가 있다고? 크, 씨. 이참에 디지털 디톡스란 거 한번 해보지 뭐. 됐고 커피나 내려먹자. 아이고. 이제 아홉 시거든요. 아홉 시 이십 분. 저는 우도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피해 여행 아니겠습니까? 그냥 가고 싶은데 가는 거죠. 갑자기 가고 싶으면, 그죠? 어, 일단 근데 가기 전에 우도 물가가 제주도보다 또 한 수 위에요. 그래서 일단 컵라면으로 간단하게 배를 좀 채우고 출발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제 남겨둔 단무지가 있거든요. 음, 맛있겠다. 이게 저도 약간 피씨방 세대거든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막 피씨방 다니고 이랬는데 피씨방 세대들은 아마 공감할걸요? 컵라면에는 단무지, 봉지라면에는 김치. 반박 불가. 어, 진짜 반박시 이거는 피씨방 안 다녀본 사람. 반박하는 게 난 건가? 한입 하시죠. 아, 특히 단무지가 얇은 면에 잘 어울려요. 육개장이나 김치사발면.
네, 이렇게 해도 되나? 뭐 하나 사가죠. 아몰랑. 네, 성산포항 왔거든요. 근데 사람 장난 아니에요. <laughs> 왠지 이거 표 없을 것 같은데. 친구 아니에요? 미쳤나봐요. <laughs> 이게 맞아? 사람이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중국도 명절인가봐요. 지금 미쳤네. 큰일났다, 큰일났어. 어우, 진짜 징그럽다. 어디 가야 되지? 중국인 없는 곳을 검색해봐야겠다. <laughs> 야, 씨. 아, 그래. 한국 사람들이 명절 때 제주도 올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우도까지는 안 들어갈 거라 생각하고 이제 우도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근데 저 중국인들을 생각을 못했네. 아, 왜 중국인 갈 데가 없나? 왜 일로 오고 그러지 다들? 그냥 가다가 이쁜 데 보이면 쓸게요. 우도는 나중에 가는 걸로 하고 이제 약간 서귀포 쪽으로, 남쪽으로, 동쪽에 되지 남쪽, 어, 약간 서귀포 쪽으로 해안가 따라서 달리다가 이제 좀 이쁜 데 있으면 그냥 차 세우고 거기서 오늘 하루 일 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리. 우도는 사람 없는 날 가야 돼요. 이렇게 사람 많은 날 가면 난리 나요 진짜. 완전 다른 느낌이라. 자, 오늘도 가볼까? 경치나 보면서 가시죠. 여기 너무 멋있는데요?
저쪽 언덕에 캠핑카 두 대 올라가 있고요. 제주도의 가을이 오고 있네요. 제주도의 가을은 황금빛이라서 진짜 이뻐요. 야, 이곳에 잘만한 곳이 있나 한번 둘러보죠. 제주도는 그냥 가다 보면 말이 있거든요. 이렇게 방목을 하기 때문에 말들을. 얘는 늙고 못생긴 말이구나. 저쪽 째가 잘생겼네. 어, 미안하다, 앞담해가지고. <clears throat> 못 알아들었을 거야. 충격적인 거 보여드릴게요. 보여요, 쓰레기들? 물티슈, 그리고 담배꽁초가 그냥 미치게 많아요. 다 담배꽁초. 아니 뭐 여기 흡연실이야 뭐야. 아 참. 와, 저쪽도 보면은 지금 다 담배꽁초 쓰레기, 막 페트병. 와, 여기도 쓰레기 있고. 와, 쓰레기들이 많네. 다 중국인이겠죠 저거? 한국인은 아닐 거야. 아. 네, 저는 공중 화장실 보이자마자 양치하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클렌징 티슈로 세수는 했는데 양치를 못해서 너무 찝찝하네요 지금. 아, 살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입이 너무 껄끄러웠어가지고. 아, 제가 왜 이렇게 막 지금 시월 달이거든요. 오늘 시월 오일인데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는 이유가 햇빛이 자외선이 진짜 한여름보다 더 세거, 더 센 것 같아요 지금. 잠깐만 쬐고 있어도 막 살이 따갑고, 어, 살려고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아, 이쪽이 너무 이쁘긴 한데 여기는 사람 없을 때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관광객들 너무 많아가지고 노숙하러 가시죠.
개똥벌레라는 것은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방금 괜찮은 데 하나 발견했거든요. 근데 지나쳐서 걸어서 한번 탐사를 다녀오겠습니다. 아, 지금 바다가 진짜 너무 뛰어들기 쉽게 생겼는데 시간 아깝다, 시간 아까워. 다이빙! 아, 이 바다 미쳤죠? 바로 입수각인데. 물색이 아주 미쳤죠? 섭지코지도 보이고 아주. 아, 여기서 잘까요? 근데 여기엔 딱 하나 걸리는 게 사유지일까봐 좀 그게 겁나네요. 일단 여기 후보 일로 정해놓고 조금만 더 가보죠. 네, 여기는 그냥 길 가다가 내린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돌 틈에 보면 이제 물이 고여있는 데가 있잖아요. 저런데 이제 막 못 빠져나간 물고기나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서 구경하려고 내렸어요. 휴먼 모드 변신. 자, 또 이런데 막 못 빠져나간 물고기나 문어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문어야, 알겠냐? 뭐 소라도 없고 햇빛 하나도 안 보이네요. 어머 어머. 네, 당연히 어디 숨어 있겠죠, 그죠? <laughs> 야! 숨어 있는 애 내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찾을까요? 괜히 안 나? 오늘 제 점심이에요. 벌써 두 시가 넘었거든요. 오늘도 두 시간째 오늘 숙소 찾아서 열심히 재밌는 드라이빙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거의 네 시 다 됐거든요. <laughs> 오늘도 숙소 찾는데 하루 다 썼네요. 지금 한 다섯 시간 동안 숙소 찾은 것 같고, 여기도 아까 왔던 데인데 자리 없어서 딴 데 갔다가 다시 왔거든요. 이제 이런 좋은 데가 있는지 몰랐네요. 네. 여기는 태웃개라고요. 태웃개. 저기 이제 저기 보시면 이제 용천수랑 바다랑 만나가지고 되게 가드처럼 이제 이렇게 물도 막아주고 어, 되게 수영하며 놀 수 있는 곳이고요. 또 저기는 이제 화장실 있고 샤워실은 없는데 저기 담수 풀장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용천수거든요, 민물. 그래서 그냥 거기 민물로 씻으면 돼요. 네. 그냥 결국엔 목욕탕이죠. 공짜 목욕탕 있고, 네. 물놀이 좀 하다가 네, 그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스텔스 모드 준비했고요. 가시죠. 아이고, 아이고. 사실 그 수영복까지 지금 이틀 전에 김녕에서 입었던 거거든요. 이틀 아니 삼 일 전에. 그거 안 빨고 그냥 봉다리에 넣어놨던 건데, 네, 막 쉰내가 심하지 않아서 그냥 또 입었습니다. 뭐 어차피 바다 들어가면 또 똑같은데 뭐, 그죠?
애기 놀고 여기 노란색 가방 있어요. 아, 예. 거기다 그냥 올려놔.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우리 그러면 쌈, 쌈 먹는 거 아니야? 뭔가? 괜찮아. 뭐야? 우리 뭐 구경하러 온 건가?
어, 분명 사람 거의 막 그래서
원래 하나가 그래.
아니, 용천수 이거 진짜 개꿀인데요? <laughs> 아니, 그냥 수영하고 놀다가 용천수 다이빙 한번 하고 나오니까 이제 샤워 끝. <laughs> 이제 막 용천수가 이제 민물이잖아요, 민물. 지하수. 진짜 머리도 엄청 부드럽고 그냥 샤워하고 딱 나온 느낌? 너, 아, 개운하다. 아, 이제 자, 오늘 앞마당이 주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노을이 지고 있고, 여기 해는 저쪽에서 뜨겠죠. 좋아, 좋아. 전 아직 시간이 너무 이르니까 또 편집이나 좀 하다가 맛있는 저녁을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곱 시 다 됐거든요. 어우, 배고파, 배고파. 자, 오늘의 저녁은 돼지국밥 해먹을 거예요, 돼지국. 아니, 아까 하나로마트에서 이제 머릿고기를 샀잖아요, 제가. 어. 구천구백 원 주고 샀는데 양 엄청 많아요, 이거. 어쨌든 근데 이거 보자마자 이제 악상이 떠올라가지고
악상이 떠올라.
어. 사골곰탕 이거 팩인데 이거 뭐 천 원인가 밖에 안 하거든요. 어쨌든 근데 이제 취사 금지라서 그냥 요거 그냥 가열해가지고, 저 아직 은박 냄비 하나 남았거든요. 그냥 여기다가 이제 부어서 따뜻하게 먹으려고요. 지니어스. 세워가지고, 아이 뭐야, 되네. 네, 뜨거운 애들을 놓기 위해서 이야차. 여기 구천구백 원치거든요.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아. 그리고 김치를 제가 아까 사백 그램, 아, 삼백 그램 살까 일 점 이 킬로그램 살까 망설이다 이거 샀거든요. 질러버렸는데, 아, 이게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삼백 그램에 사천오백 원인데 이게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이에요. 당연히 이거 사야지 그러면. 어, 어쩔 수 없이 그게 큰 거 샀고요. 야, 이거 기-, 이거 몇 번을 먹어야 되냐. 지금 얼음도 없어가지고 뭐 나중에 좀 쉬면은 그냥 김치찌개 끓여 먹죠. 묵은지로. 묵은지 김치찌개. 제가 어제부터 노지 캠핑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주도 그냥 노지로 먹기로 했어요. 다 내려놓고. 이 얼음값만 해도 하루에 삼천 원씩 나가니까 무시 못 하더라고요. 요리 들어갑니다. 요리. 설거지가 필요 없는 요리법.
연기 펄펄. 와, 망할 뻔했다. 아, 샜어, 샜어, 샜어. 안돼, 미안해. 이게 경사진 거 생각을 못했네요, 제가. 아씨. 현미밥. 아, 남은 곰탕을 현미밥에 부으면 되는구나. 지니어스. 고기가 금세 촉촉해졌네요. 음, 그냥 돼지국밥. 뭐야, 구멍 뚫린 것 같은데, 이거 설마? 설마? 균형 다 맞췄는데 샌다는 거는 구멍이 났다. 어, 또 새고 있어, 또 새고 있어. 아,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설거지 해야 돼, 이거. 이거 어차피 물티슈 설거지 하면 되거든요. 아, 역시 샜어요, 샜어요. 아, 냄비에 빵꾸가 뚫렸었네요. 먹고 살기 힘드네요, 진짜. 아, 맛은 있네.
내일은 뭔가 체험 다이빙을 한번 해볼까. 스쿠버 다이빙은 뭐 자격증이 있긴 하지만 프리다이빙은 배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오로지 그냥 제주도 살 때 저 혼자 이제 물 들어가던 습관. 그냥, 그냥 몸에 의해서 터득한 수, 그 프리다이빙법이라고 해야 되나? 네. 전문적으로 배워본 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내일 한번 체험 프리다이빙 배울 수 있는 데가 있으면은 한번 신청해서 해보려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한잔 하시죠.